사건 도대체 계속 이렇게 뭉갤 겁니까?
뭉갠다는 표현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 수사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50억 클럽의 문제는 기본적인 어떤 배임 행위, 천문학적 배임 행위를 숨기거나 처벌받지 않기 위한 로비의 부분이거든요. 이 배임 행위의 양면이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하고 있고 별도로 특별수사팀을 꾸려서 수사 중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50억 클럽 사건 지금 수사 진행 상황 보고 받고 있습니까, 장관님?
개괄적으로 보고받고 있습니다.
보고를 받으면 수사 진행 안 합니까?
보고는 당연히 받아야 하는 것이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라 말아라 이런 건 안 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지금 검찰 중요 사건에 대한 수사 보고 일주일에 몇 번씩 받고 있습니까?
일주일에 몇 번씩이 아니고요. 그걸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보고해서 중요 사건에 관한 보고를 참모로부터 받는 정도고 특별히 어떻게 뭐 일주일에 몇 번이다 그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예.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누구를 통해서 보고받지요?
당연히 검찰국 통해서 받습니다.
검찰 누구요?
검찰국이요.
검찰국장을 통해서 받고 있습니까?
예, 검찰국장 통해 받습니다.
그럼 그 중요 사건 보고 내용 중에 보고 자체를 아예 못하도록 지시해 놓은 사건이 있습니까?
저는 취임한 이후에 저랑 관련되거나 제가 객관적으로 관련되거나 아니면 관련된 가능성이 있는 민사, 형사 모든 관련 부분에 대해서 저에 관한 부분은 저에까지 보고하지 말라고 지시해 놓은 사실이 있는데 그 외에 어떤 제한을 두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에 관한 행정소송 사건 같은 경우 그게 제가 간접적으로 관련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저는 보고받지 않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사건 보고 받고 있습니까?
그 사건은 당연히 보고받습니다. 다만 그 보고할 만한 상황이 있거나 제가 의원님들이 저희한테 물어보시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그거 확인해서 당연히 보고받죠.
장관 취임하신 후에 김건희 사건 보고 몇 번이나 받으셨습니까?
그렇게 숫자를 가지고 말씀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너무 많아서 들을 말씀이 없는 겁니까?
아니요. 이게 취임을 제가 1년 넘었는데 뭘 몇 번을 어떻게 했냐 이렇게까지 즉흥적으로 부르시면 제가 답변하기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요한 보고는 당연히 받는 것이다. 그렇지만 구체적 사건에서 관여하지 않는다. 이게 제 답입니다.